세계 선교 역사상 가장 경이로운 성장을 이루는 것은 한국 기독교입니다. 그 중심에 장로교가 있습니다. 한국 기독교인의 약 80%가 장로교인이고 세계 장로교인의 40%가 한국에 있습니다. 저도 4대째 장로교 교인으로 월남가족입니다. 1948년 저희 할아버님께서 서문밖 교회를 섬기시다가 할아버님을 돕던 강양옥 장로가 목사가 되고 난 후에 김일성이 들어와서 북한 공산당 서기장이 되면서 조선그리스도연맹을 세웠을 때 월남을 생각하셔서 온 가족을 데리고 1948년 8월 해주에서 통통배를 빌려서 월남하셨고, 월남하셨을 때 남한에 연구자가 없었기 때문에 처음으로 정착한 곳이 영락교회입니다. 영락교회 마당에서 천막에서 한 달 동안 거주하시다가 남영동 91번지로 옮기셔서 남영동 교회를 세우시고 그 남영동 91번지가 제 본적이 됐습니다. 그리고 할아버님께서 저희 가족을 1964년 4월 달에 바로 집 앞이 서대문 이사 오게 돼서 순복음교회로 옮기셨는데, 저는 그때 저희 부모님과 함께 충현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4대째 장로교 집안에서 자라나서 우리 할아버님이 저희 가족을 순복음으로 옮기셨는데, 이 장로교의 아름다운 전통을 순복음교회에 가서 뿌리를 내리고 순복음교회 성령운동이 경험주의로 빠지지 않고 말씀 중심으로 가도록 하는 일을 하도록 저를 보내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와서 축하드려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한영훈 목사님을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제가 한영훈 목사님을 잘 도와드려야 되는 이유는 이름이 같기 때문입니다. 성은 다르지만 이름이 같고 주님 안에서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목사님이신데, 목사님께서 이제 한장총회 대표회장이 되셨으니 한국교 연합과 일치를 반드시 이루시는 역할을 감당하셔야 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의 꿈과 희망을 전하고 나아가서는 통일시대를 열어가는 획기적인 역사를 이루시는 귀한 목사님이 될 것을 믿고 축하하고 감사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